안녕하십니까. 로또 1207회 나만의 예상수와 제수 찾기를 하겠습니다. 나만의 방법으로 정리한 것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에 여기에서는 38번 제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38번은 지금 34주 제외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쭉 참고해 보시고요. 자, 전회차의 당첨번호와 이웃수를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이지요. 지난주에는 내수가 출연이 되었네요. 2월수에서 한수 출연되었죠. 자, 이번 주에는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1번, 3번 제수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쭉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최근 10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장기 및 출줄로 30번 제수 가져가고요. 좌측 날짜로 3연속 출연될 것인지 29번 예상수 올려놔 보겠습니다. 23번과 42번의 날짜는 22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지그재그로 출연될지 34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퐁당퐁당으로 45번은 제수 올려놔 보겠습니다. 16번과 1번의 날짜에는 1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좌측 대각선으로 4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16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1번과 1번의 날짜에는 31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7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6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최근에 보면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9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두 주 연속 출연되고 한 주 쉬고 한 주 쉬고 또 출연될지 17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퐁당퐁당으로 출연될지 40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지그재그로 나올지 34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다음은 최근 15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장기 밑줄줄로 30번 제수 올려놔 보겠습니다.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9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우측 날짜로 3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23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31번과 27번의 날짜에는 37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장기 밑줄줄로 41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장기 밑줄줄로 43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15회차의 순위표입니다. 자, 지그재그로 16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퐁당퐁당으로 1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1번과 1번과 3번의 날짜에 있는 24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자, 여기 최근에 보면 아주 잘 나오는 구간이죠. 26번과 23번의 날짜에 있는 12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퐁당퐁당으로 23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한 주 건너서 출연이 되고 있는 구간이죠. 그래서 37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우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41번까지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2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퐁당퐁당으로 22번 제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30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장기 미출줄로 26번 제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사회 구간, 핫한 구간이죠. 좌측 대각선으로 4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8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퐁당퐁당으로 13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31번과 26번의 날짜에는 30번 예상수 올려놔 보겠습니다. 순위표입니다. 자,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3번 제수 가져가고요. 좌측 날짜로 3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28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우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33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31번과 26번의 날짜에 있는 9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9번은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도전하기도 하죠. 자, 퐁당퐁당으로 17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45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42번 제수 가져가고요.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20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퐁당퐁당으로 41번 예상수 가져가 보고요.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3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28번과 27번의 눈목자에 있는 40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퐁당퐁당으로 39번 제수 올려놓겠습니다. 장기 미출줄로 26번 제수 가져가고요.
자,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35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4번과 42번의 날짜에는 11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자, 퐁당퐁당 구간이죠. 퐁당퐁당으로 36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26번과 31번의 날짜에는 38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다음은 최근 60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 3번은 지금 장기 미출줄로 제수가 올라가 있는데요. 순위표에서 예상수가 있어서 예상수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장기 미출줄로 29번, 30번 제수 올려놓겠습니다. 자, 8회 구간 지금 6주 동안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이번 주에는 저는 26번과 31번의 날짜에는 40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4번과 1번의 날짜에는 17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장기 미출줄로 34번, 43번 제수 올려놓겠습니다. 자, 아까 장기 미출줄로 여기 3번은 제수로 들어가 있는데요. 자, 16번과 27번의 날짜에 있기 때문에 예상수 올려놔 보겠습니다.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27번 제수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세수 구간, 내수 구간 꾸준히 잘 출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좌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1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23번과 26번의 날짜에 같이 있기도 하죠. 자, 아래쪽 대칭으로 출연될지 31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 36번의 경우는 지금 우측 대각선으로 3주 연속 들어있기도 하고요. 31번과 1번의 날짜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2주 건너서 출연될지 같이 들어있네요. 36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우측 대각선으로 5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5번 예상수 가져가고요. 1번과 4번의 날짜에는 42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 우측 날짜로 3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41번까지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제외수나 예상수나 출연되는 경우가 지금 비슷하네요. 잘 참조하시고요. 이번 주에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